자, 이제 우리가 타고난 체질을 알았다 하면 인간이 태어나서 이제 흘러가면서 이 질병과 체질이 어떤 상관관계를 갖고 가는지를 우리는 풀어봐야 돼. 자, 이것을 우리는 풀기 위해서 해야만 이 원인과 이유를 우리 다 알 수 있는 거야. 자, 그러면 우리는 이 체질에 따라서 태어날 때, 자, 누구 말 때나 탄생했을 때, 태어났을 때는 어떤 것이 있겠나? 태어날 때는 유전성을 가지고 있는 거죠. 유전성, 누구 말 때는 병이라 하더라도 유전성 체질을 갖고 있는 거예요. 이거는 질병이다. 유전성 질병형을 갖고 태어나는 사람이 있어요. 이거는 몸속에서 우리가 이제 음, 세포학적이든 디엔에이 상이든 이 질병을 안고 오는 사람이 태어날 때부터 우리는 뭐 기형아부터 이런 것들 뭐 여러 가지 요인들이 많이 있겠지. 자, 두 번째는 유전성 이런 것들이 있지만은 태어날 때 우리는 허약 체질이 있는 거야. 태어날 때 허약 체질. 자, 여기서 우리는 허약 체질이라 하게 되게 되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허약 체질은 어떤 장기 하나가 부족해 갖고 그 기능을 못할 때 허약 체질이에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우리는 질병형 체질이 있어요. 질병형 체질이라는 것은 우리는 무엇이겠나? 체질에는 우리가 정말로 다양한 거예요. 질병형 체질은 내가 강해야 되는 체질임에도 불구하고 타고났음에서도 불구하고 이 기능이 약한 사람이야. 자, 강한 장기가, 장한 장기가 힘이 없는 거야. 이것을 우리는 질병형 체질이에요. 내가 강해야 되면서 태어나기는 강하게 태어났는데, 태어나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이 선천적으로 이것이 약하게 태어난 것이다. 그러면 우리는 한번 보자. 유전성 질병은 어떻게? 이건 애초부터 질병을 치료해야 돼. 그지? 이거는 질병 치료를 해야 돼. 유전성 체질은 치료를 하든지 뭐 수술을 하든지 해결해야 될 문제고, 허약 체질은 어떻게? 이 보양을 해야 되겠지. 그지? 뭘 해야 되는 거야. 허약 체질은 이 에너지 밸런스를 잘 맞춰줘야 돼. 한쪽이 부족하기 때문에. 자, 강한 장기가 힘이 없다는 것은 이거는 기능이 저하다. 기능이 저하. 그러면 이거는 절대 못 고치는 병이야.
고칠 수가 없으니 우리는 어떻게 더 악화되지 않도록 만드는 거예요. 이거는 더 악화되지 않도록. 그러면 근원적으로 약하게 태어났기 때문에 이것을 어떻게 어떻게 나설 수가 없다는 거예요. 강하게 만들 수는 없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이것을 북돋아 가지고 더 악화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최선의 건강법이에요. 그럼 이거는 이제 우리 보양식을 잘 하게 되면 바란스를 맞춰주면 돼요. 당만 이건 허약 체질이다. 그러면 태어났을 때 우리는 이런 병을 안고 오는 데는 무엇이 질병이 도래한다는 것은 무엇이 원인일까? 가장 원인은 질병을 동반하게 돼요. 질병을 유발하는 요인에는 우리는 크게 우리는 세 가지 요인들이 있어요. 질병을 유발하는 요인에는 이 지금 이것이 우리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다. 그 하나는, 첫 번째는 우리는 정신적 요인이다. 두 번째는 우리는 심리적 요인이다. 하나는 정신적 요인과 두 번째는 우리는 심리적 요인이 있는데, 그 나머지는 어떨까? 나머지는? 네? 이거는 우리가 이야기하는 소위 스트레스다. 그래서 결국은 우리는 답은 어떻게? 정신적 요인도 있지만은 이 스트레스 요인이 우리는 건강을 굉장히 해치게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스트레스는 어디서 올까? 이렇게 되는 거야. 우리 정신적 요인도 우리는 스트레스의 하나에 속하게 있지만 우리는 이 스트레스라는 것은 여러 가지 요인들이에요. 공부 못하면 어떻게? 어, 열받아고 혼나가고 그렇고, 돈을 못 벌이면 어떻게? 어, 그 뭐, 누구 말따나 장가 못 가고 시집 가면 어떻게? 이 모든 것이 만사가 스트레스로 우리는 이어져 가는 거예요. 이어져. 스트레스로 이어져 가는 거예요. 스트레스로 이어져 간다는 것은 이 스트레스가 근본적인 만병의 근원이다. 이거 지금 우리는 스트레스가 만병의 근원인데 이 스트레스가 어떤 방법으로 만병의 근원인지를 누가 말해주는 수가 없고 이 풀어낼 수가 없는 거야. 그러나 이제는 어떻게 여러분들은 이 완벽하게 푸는 거야. 이것을.
자, 그러면 우리는 이 신체의 변화를 보게 되게 되면 이제는 신체 변화가 우리가 주기적으로 어떻게 변할 것인지 알아야 될 거예요. 그지? 신체 변화. 자, 그래서 우리는 이 오기체질에서는 신체 변화를 우리는 관찰. 신체 변화는 우리는 크게 이론적으로 그렇다. 신체 변화는 원래 우리는 세 가지로 있다. 세 가지로 나눠진다. 하나는 성장기, 성장기가 있고, 하나는 우리는 성숙기가 있고, 우리는 하나는 노화기가 있다. 우리는 신체적 발달상에 따라서 우리는 성장기, 성숙기, 노화기로 나눈다. 그러면 이것이 언제냐 이거지. 우리 그래서 학문적으로는 우리는 이십칠 세까지, 여기서는 오십사 세까지, 여기는 우리는 그 이후 오십오 세부터 그 이후 우리는 실질적으로 팔십일 세까지 가는 거예요. 팔십일 세가 넘어갈 때는 우리는 덤이다. 덤. 덤으로 사는 거기 때문에 그 우리가 논리적으로 풀 때는 덤으로 풀어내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이 성숙기에서, 음, 성장기에서 성숙기로 넘어가는 시기와 성숙기에서 노화기로 넘어가는 시기가 우리는 변화의 시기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이 시기가 어떻게 해요? 이것이 바로 우리는 갱년기라는 게 아니? 그런데 갱년기가 언제인지 모르고 무조건 시도 때도 더웠다 추웠다 하면 갱년기다 이래뿐다 이거지? 호르몬이 뭐 어떻고 그거는 뭐 정확한 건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그런데 이 주변에서 성숙기에서 노화기로 넘어오는 그 순간이 우리는 이 갱년기다. 그러면 또 한 단계가 어떻게? 성장기에서 성숙기로 넘어오는 이런 변화기가 있지, 그지? 이럴 때도 우리는 신체적으로 굉장히 많은 변화를 가져오게 된다는 거예요. 이것을 굉장히 많은 변화를 가져오게 되는 거예요. 그럴 것 같나? 자, 여기서 보면 우리는 마찬가지다. 인생살이나 마찬가지다. 이때는 성장해갖고 이때부터는 어떻게 결혼한 상태에서 혼자서 가는 게 아니다, 이 말이야. 그지? 가다 보게 되면 어떻게 이 시기 되면 또 갱년기 온다, 이 말이야. 이 시대는 어떻게? 노화기 온다. 자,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부터 중요한 것은 성장기에서 우리는 어떻게 정상적인 성장이 안 되고, 그 다음에 뒤에 우리는 건강상 문제가 생기고 질병이 따라오게 되고 이렇게 됐은 경우가 있다. 그지? 이것은 우리는 어떠냐, 결정적으로 이 성장기는 이 허약 체질로부터 푼다. 만들면 애초부터 우리는 바란스가 맞지 않기 때문에 이것은 우리가 에너지 바란스를 맞춰주는 거야. 자, 이것이 우리는 실질적으로 이때 우리는 체질 개선 프로그램을 진행해야 됩니다. 내가 약한 부분을 미리 정상적으로 만들어 놔야만이 이 건강을 계속 유지할 수 있는 거야. 이때 정상화되지 않고 이때 바란스가 깨진 상태에서는 이제 계속부터 이제 문제가 발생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어릴 때 누구 말잖아, 초등학교, 중등학교, 고등학교 이럴 때는 살이 찌도 괜찮은 거야. 그러면 딱 시즌이 지나면 이 비만이 문제가 안 된다 이 말이야. 그때는 아, 니 살 너무 많이 쪘다, 니는 비만이다, 이런 이야기는 저 성장기에서는 비만 이야기를 할 필요성이 없는 거야. 요즘 애들 봐봐. 조금 있으면 이게 통통하던 게 키가 쑥 크고 있지가 날씬해지잖아. 그리고 이 학교 수업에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니까 많이 먹고 막 이렇게 나중에 여러분들 다 배우겠지만은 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니까 많이 먹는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그 순간적으로 성장기에서는 살이 찌도 아무런 상관이 없어. 건강상 문제될 게 하나도 없다는 거다. 그런데 이때는 어떻게? 허약 체질의 경우에 이때가 이제 문제인 거야. 이때. 이것을 잘 관리하는 것이 우리는 건강을, 질병을 예방하는 가장 중요한 거예요. 허약 체질. 그럼 허약 체질이 뭘까? 이렇게 되는 거잖아. 이것도 알아야 되겠지. 조금 이따가. 오늘 정말로 재미나는 공부 많이 해야 돼. 자, 허약 체질을 개선해야 돼. 그래야 이 건강상 오래동안. 그래서 누구 말때나 요즘 와서 젊은 사람들이 당뇨도 많아지고, 그거 뭐고, 고혈압도 많고, 이렇게 누구 말때나 성장애도 많고, 뭐 이런 것들이 엄청나게 생기잖아. 이때 잘못한 거야, 이때. 누구나 결혼해갖고 파산하는 것도 이런 건강관리를 잘못, 이때 건강관리를 잘못해갖고, 이거 뭐, 이거 잘 안 되는 거야. 알겠지? 근데 이때는 우리는 체질 개선이라는 거다. 이 바란스가 안 맞는 사람들을 위해서 바란스를 딱 맞춰갖고 건강을 유지시킬 수 있도록 딱 만들어주는 거야. 그럼 여러분들이 그걸 허약체질 테스트만 딱 해버리면 다 끝난 거야. 그러면 어떻게 하는 거? 방법이 다 나와 있는 거지. 그건 간단한 방법이야. 여러분들이 나중에 이 프로그램 속에 딱 들어가 보면 간단하면 쫙 다 나오는 거야.
누구 말 때는 처방법까지 다 놓으니까. 자, 두 번째. 이 시기는 어떻게 성숙기에는. 자, 이 시기에 가장 문제가 되는 이 부분은 뭘까? 이 시기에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은 이것이 바로 비만이다. 이것이 우리는 비만질. 자, 이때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성숙기가 되기 때문에, 성장기가 아니기 때문에 과도한 어떻게 한쪽으로 치우쳐져 있는 이 과도한 음식 섭취라든지 행동이라든지 습관이라든지 이런 것은 항상 비만을 유발하게 됩니다. 비만. 자, 여러분들이 한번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젊었을 때, 저 성숙기 때 날씬한 사람, 건강상 날씬한 사람은 항상 오래 간다. 건강이 오래 간다. 오래 산다. 성숙기 때 날씬한 사고 체력이 딱 유지돼 갖고 건강 비만이 아닌 상태에서 건강을 유지해 간 사람들은 오래 사는 거야, 항상. 여러분들 병원에 가봐. 젊은 사람이 있으면 거의 다 비만으로 문제가 야기되어 있다. 비만으로 모든 질병을 안고 오게 돼 있다. 그것이 벌써 비만이 온다는 그 자, 성숙기에 비만이 온다는 그 자체는 벌써 에너지 밸런스가 깨졌다는 거다. 그것을 다 찾아준다. 어떤 문제와 어떤 원인으로 네가 이쪽에 지금 비만이 와갖고 어떤 질병을 유발할 수 있다는 것까지 다 푼다는 것이다. 이건 성숙기에 오는 거야, 성숙기. 이때는 성숙기다. 자, 그러면 이때는 어떨까? 이때는 비만을 가지고 따질 것이 아니다. 이거는 비만을 따질 수가 있는, 노화기에는 비만이 아니라는 거다. 살이 좀 찌도 돼. 노화, 노화기에는 살이 좀 찌도 돼. 노화기에는 날씬한 거, 그거 별로 좋은 것은 아니야. 조금 살찌도, 그래, 힘이 없다. 너무 살이 빠지면 힘이 없다, 이 말이야. 그래서 우리 은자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살이 조금 붙어도 돼. 우리, 저, 권사님의 그, 이때는 살이 조금 붙어도 된다, 이때는 너무. 이제 힘이 세. 안 들어가? 어. 좀 찌도 돼. 그 잘 안 되지. 안 되는 이유가 있겠지. 그런데 아직까지 이때는 이러, 이러면 이게 문제가 있는 거야. 어떻게 되지? 지금 이 나이 때 성숙기다, 이 말이야. 성숙기에 몸이 이런 식으로 바뀌어 갔다 하면 벌써 나는 바란스가 지금 깨져 있다.
응? 지금 몸은 괜찮겠지, 그제? 그런데 여기서 이제 하면 이제 그 밸런스가 깨지기 시작한다, 이 말이야. 자, 이때는 우리는 비만을 따지는 게 아니고 우리는 아픈 부위, 질병 부위를 따지는 거야. 그러면 체질 진단할 때 여러분들은 무엇으로 체질 진단을 해야 되겠나? 체질 진단하려면 당연히 이 논리를 다 따져야 돼. 자, 어떤 체질로 태어나서 어떤 나이대에 이때는 우리는 어떻게 어떤 현상으로 허약 체질이 어떻게 되느냐, 이것을 알려, 알아야만이 우리는 답을 할 수 있는 거야. 그거 없이 뭐 수체질은 뭐 나이가 들으나 안 되느나 니는 뭐 신장이 강하고 신장이 약하고 뭐 이래갖고 될 일이 아니지. 그거는 다 체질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자, 이런 나이대에 이런 나이대에 이런 성장기에서는 이런 체질은 이런 현상이 나타났을 때는 벌써 에너지 밸런스가 깨졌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것을 바로 우리는 어떻게 보완을 하기 위해서 체질 개선을 해갖고 에너지 밸런스를 유지시켜야만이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거야. 지속적으로. 오케이? 그러면 이때, 이때 우리는 그 체질 테스트 하는 사람들은 어떤 현상을 따지겠나? 입력해야 될 게. 우리는 체질을, 체질도 있지만은 체질 플러스 어떻게? 나는 어떤 부위가 가장 비만이냐? 이것을 이제 우리가 뭐, 니는 얼굴 보니까 뭐 이쪽이가 뭐 크고 저쪽이가 작고 저쪽에 기운이 좋고 이거 아니다 이 말이야. 기운이 강한 쪽에 항상 살이 붙어 있어. 그리고 기운이 강한 쪽에 음식을, 그 음식을 좋아하게 돼 있고, 힘이 없는데 뭘 먹겠노? 차가, 이거 차가 갈락하면 기름을 많이 줘야 어떻게 멀리 갈 거야. 그렇게 살이 찌는 거는 어떻게? 사람이 전부 다 해갖고 이래 둥글럽석하게 다리도 어깨도 팔도 배도 몽땅 다 살찌는 사람, 이거는 이 비만이 아니고 이거는 질병 상태고, 그거는 온천지가 이거는 비만의 단계를 넘어서 갖고 완전히 질병이에요. 질환이에요. 그래서 요요 현상은 질환이라, 질병이 아니라. 그거는 고치기가 정말 힘들지. 그것을 이제 다 고쳐주겠다는 거야.
자기가 스스로 노력해갖고. 내가 고쳐주는 게 아니고 지가 스스로 고치는 거야. 지 몸을 바꾸면 그거 고쳐지는 거야. 자, 그러면 이런 거는 체질과 비만 부위를 딱 갖다 이렇게 되면 사람은 어떻게 보게 되면, 자, 한번 보자. 배가 많이 나온 사람, 저런 사람, 그지? 어깨가 많이 나온 사람, 어때? 이런 사람이가, 이건 아직까지 모르겠고, 어. 그 다음에 이게, 이게, 이 뒤가 좀 많은 사람, 이런 사람, 이렇게 한 부위가 집중적으로 크죠. 그쪽에만 집중적으로 부위면, 누구 말때 나이 들었다고 무조건 똥배만 오는 게 아니다, 이 말이야. 똥배 없는데도 힙도 이만큰 사람이 있고, 가슴박이가 이렇게 된 사람이 있고, 어깨가 이런 사람이 있고, 얼굴이 막 이렇게, 얼굴이 억수로 커진 사람도 있고, 그제? 그렇게 사람이 어떻게, 이 장기의 에너지 밸런스에 의해 가지고 에너지가 균형이 깨지게 되면, 이제 한쪽 부위가 집중적으로 이렇게 비만이 오게 되는 거야. 한쪽 부위가 집중적으로 부위. 그럼 똥배 많이 넣은 사람 어디가 강해서 그렇겠노? 그러면 위가 강해서 그런 거야. 에이? 그렇게 시도 때도 없이 물 갖고 물 그 생각만 하고 냄새만 맡고 댕기고 이런다 이 말이야. 그럼 이쪽에 자꾸 부푸는 거야. 힘이 강해갖고. 그러면 음식을 어떻게 해? 위에 좋은 음식을 먹어야 되겠나? 아니면 다른 음식을 먹어야 되겠나? 다른 음식 당연히 먹어야죠. 기름기 많이 먹는데 해가지고 되는 게 아니다 이 말이야. 그건 아니다 이 말이에요. 그건 논리상 안 되는 거예요. 자, 이것이 우리는 이 갱년기를 넘어선 사람들의 체질 진단이다. 이내에, 갱년기 이내에 있는 사람. 그 다음에 나이가 딱 들게 되면 어떻게 해요? 나이가 들면 어디든 아프다. 노화가 되니까. 관절이 아프다. <laughs> 뭐, 위가 안 좋든, 뭐, 고혈압이 되든, 당뇨가 되든, 뭐, 심장, 뭐, 이게 되든, 뭐, 어? 누구 말따나 이거 뭐라노? 가슴이 빡 조여오는 거. 뭐, 이런 게 되든, 전부 다 종류가 다르다, 이 말이야. 그지? 누구 말따나 오십 개리 오갖고, 뭐, 어? 하든, 이렇게 전부 다 유형이다. 이때부터는 어떻게? 체질 진단을 하기 위해서, 내 체질을 알아보기 위해서는 이 체질과 어떻게, 이 질병 부위를 여기 넣어야 돼. 그래야 풀구잖아. 내가 그 사람한테 얼굴만 딱 보고 뭐 아무것도 없는데 <laughs> 생년월일만 딱 내놔놓고 뚝 치면 이거는 뭐 학문적도 아니다. 과학도 아니고 그거는 순. 그러니까 그동안에 우리 점치는 거라 체질이 점치는 거라 해서 뭐 이런 소리가 나왔지. 우리는 의학도 믿어야 된다 이 말이야. 의학적인 어느 부위가 살찌다 이런 것도 우리는 믿어줘야 돼. 그렇지? 그러면 질병 부위가 이렇게 그러면 우리는 구분을 해야 돼. 아기 때는 허약 체질을 어떻다. 그러면 허약 체질, 지금 네가 진짜 허약 체질이냐 아니냐. 그러면 여기 항목이 딱 있어요. 허약 체질에서 나타내는 증상들이 딱 있다. 그걸 딱 체크하는 거야.
그 체크 안 하면 어떻게? 나는 별 이상이 없다. 그러면 그 체질, 자기가 타고난 체질 그대로 진행하는 거야. 어릴 때는, 어릴 때는 허약 체질이 있으면 에너지 밸런스가 깨진 상태고, 그런 현상이 없는 상태에서는 체질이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없는 사람은 그냥 일사 통과고, 그 부위가 그런 현상이 나타나게 되면 이거는 벌써 허약 체질의 체질 개선이 필요한 사람이라고 딱 지켜보는 거죠. 그러면 이제 성숙기에서는 무조건 비만 부위만 찾으면 돼. 성숙기에는 비만 부위. 이것이 유발하는 거야. 비만이, 스트레스와 비만이 우리는, 그러면 살이 무득되고 살찌는 거 아니야. 살에도 이게 적당하게 살찌는 시기가 있는 거야. 우리는 진짜 점쟁이같이 그것을 찍어내는 거야. 그런데 학문이 점쟁이같이 찍어낸다 하면 곤란하고, 학문적으로 풀어서 그 시기, 시기 때마다 살찌는 시기, 스트레스를 받는 시기, 이런 거 내 체질의 변화를 가져오는 시기, 이런 것들을 우리는 다 풀어내는 거야. 이것을 풀어내야 언제 완벽한 어떻게 그 체질 진단이 될 거잖아. 그래야 이유와 원인, 병명을 우리는 다 찾아내겠지. 그러면 우리는 그 다음부터 우리는 어떻게, 어떻게 처치하고 어떻게 조치하고 이런 것들이 이제서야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요? 체질을 검사하기 위해서는 어릴 때는 어떻게 허약 체질에 대한 대상, 이것이 꼭 필요한 것이고, 이 시기가 되게 되면 비만이 필요한 것이고, 이 시기에는 내가 약 먹고 있는 거, 누구한테 보건소 갖고 약단이 이만큼 갖고 오는 거예요. 근데 고요 약, 약이 그거 별로 좋은 거 아니다. 그제? 그 약보다리 안 들고 다니는 사람이 있나 말이야. 그제? 그 약을 이만큼 들고 다니는 거예요. 그러면 이 부위만 넣게 되면 이 사람은 어떤 식으로, 어떤 영향으로, 어떤 원인으로, 어떤 이유로 이런 질병이 되고 간다. 그럼 이 사람은 어느 시기에 더 악화될 수도 있고, 어느 시기에 가게 되면 또 완화될 수도 있고, 이 사람은 이것이 병이 오게 된 것은 결정적인 시기는 언제부터 오게 된다. 이까지 다 안다. 그러면 언제까지 가는 것까지 다 안다. 그럼 어떻게 알 것이냐 이거지. 어떻게 알겠냐. 뭐 점쟁이 매크로 우리는 뭐 운세 풀어갖고 알겠나? 그건 순 거짓말이고, 그건 말 논리가 안 맞고. 응?
운세도 좀 포함이 안 돼 있을까요?
응?
운세도 좀 포함이 돼 있잖아요.
포함? 포함은 조금은 음, 논리가 풀어가는 과정에서는 있을 수도 있겠지만 그하고는 많이 다르다. 자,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이것을 풀기 위해서 이것을 풀기 위해서 우리가 진행되는 것이 큰 세 가지 우리는 논리다. 자, 이것의 원인을 풀어내기 위해서 우리는 생체 반응곡선, 두 번째는 우리는 스트레스, 우리는 웨이브. 이거는 스트레스 파장이다. 스트레스 파장이. 그렇게 사람이 살아가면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시기가 딱 있다 이 말이에요. 사람마다 작용하는 시기. 그때 걸리면 병으로 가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세, 세 번째는 우리는 신체 리듬이 있다. 내 신체의 이 굴곡이 어떤 형태로 변할 것이냐에 따라 갖고 내가 병으로 오겠다 안 오겠다가 정해지는 거야. 그럼 이것은 사람마다 전부 다 다른 거야. 그러면 이, 이것을 우리는 bio reactivity curve고, 이거는 스트레스 웨이브, 그지? 스트레스 웨이브 파장이다. 이거 신체 리듬을 우리는 피지컬 리듬이다. 피지컬 리듬. 이 세 개를 가지고 우리가 이제 풀어가야 되는 거죠. 이 세 개를 가지고 풀어가라. 자, 그러면 조금 쉬다가.